안녕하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하게 잠자리에 드는 수면 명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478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이 호흡은 4초간 들이쉬고 7초간 잠시 멈추었다가 8초간 호흡을 내뱉는 호흡법으로 들숨과 날숨의 비율이 1대 2인 것이 특징입니다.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내뱉으면 자율신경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을 조절하게 되면 온몸의 긴장이 이완되고 감정도 차분해집니다. 478 호흡을 통해 깊은 이완과 휴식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계신 곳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해 봅니다. 누워 계신다면 목과 어깨의 긴장, 습관적으로 이를 앙 하고 물고 계시다면 턱의 긴장과 혀뿌리의 긴장까지 호흡과 함께 풀어내 봅니다. 이번엔 안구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눈을 감고 왼쪽 끝까지 봤다가 툭 하고 풀고 오른쪽 끝까지 봤다가 툭 풀어봅니다. 왼쪽 끝까지 봤다가 풀고 오른쪽 끝까지 봤다가 툭 내려놓습니다. 위아래도 똑같이 해봅니다. 안구의 긴장이 어느 정도 풀어졌다면 이번엔 어깨가 말려있진 않은지 알아차려보고 어깨와 손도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허리도 들썩들썩해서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리와 발도 편안하게 있는지 느껴보고 불편하다면 필요한 조치를 취해줍니다. 잠들기 편안한 상태가 되었다면 주의를 호흡으로 가져가 봅니다. 호흡을 조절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호흡해 봅니다. 공기가 코를 통해 들어오고 다시 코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것을 그저 알아차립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따라가 봅니다. 이번엔 좀 더 선명하게 알아차리기 위해 깊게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숨을 코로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한 번 더 해봅니다. 깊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지금 우리는 호흡을 조절하며 깊은 이완을 경험하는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들이쉬고 잠시 멈추었다가 내쉬어 보겠습니다. 2초 들이쉬고 2초 멈추었다가 4초 내쉬어 보겠습니다.
들이마시고 하나, 둘, 멈추고 하나, 둘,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2초, 2초, 4초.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어 보겠습니다. 조금 익숙해지셨다면 점점 초수를 늘려가 보겠습니다. 이번엔 4초 들이쉬고 4초 멈추었다가 8초 내쉬어 보겠습니다. 들이쉬고 하나, 둘, 셋, 넷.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이쉬고 하나, 둘, 셋, 넷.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음으로 숫자를 세면서 4, 4, 8 호흡해 보겠습니다.
이 호흡이 조금 어렵거나 힘들게 느껴지신다면 자기만의 템포로 4, 4, 8 해주시면 됩니다. 딱 맞추거나 꼭 이렇게 해야 돼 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의 느낌으로 호흡하는 거구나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익숙해지셨다면 이번에는 4, 7, 8 호흡해 보겠습니다. 들이쉬고 하나, 둘, 셋, 넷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이쉬고 하나, 둘, 셋, 넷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78 호흡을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478 호흡을 해보았습니다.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점진적으로 초수를 늘려가면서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478 호흡으로 편안하게 잠자리에 드시길. 왈마스떼.